필승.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퍼펙트 오늘 경마 예상팀장 겸 스포츠조선 수석전문위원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입니다. 2021년 5월 22일 토요일 경마방송입니다. 오늘 예정된 경주 서울이 8개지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그리고 부산 6개입니다. 열심히 철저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사이상이가 승부처를 고지하겠습니다. 주로 고배당이나 구구를 노리는 그런 편성입니다. 예, 초반부 1경주 바꿔보겠습니다. 보십시오. 노리는 그놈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3경주 이렇게 1, 3경주 고배당 승부처. 예, 그리고 5경주를 메인 승부처, 마지막 경주 8경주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공략하겠습니다. 자, 부산 경주 중에서는 2경주 고배당 승부처 첫 번째, 그리고 5경주 메인 승부처, 6경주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고지합니다. 자, 오늘 뭐 어제보다 더 좋은 성적 거두시고, 예, 돈도 많이 따시라는 그런, 예, 말씀 당부를 드리면서 바로 1경주부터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자, 1경주 첫 번째 승부로 간다겠죠? 예, 거리가 1000m 12마리. 자, 인기도 무시하고 제가 노리는 그 말이 나왔기 때문에, 예, 오말 불마 기다리던 그 말을 놓고 때립니다. 이번 경주에서 이 두 마리 아주 많은 인기를 모을 것을 보여줘요. 안토니오 기수 기승한 5분마 다시 두 손과 다시 두 손, 거기에 장추열 기수의 KN특급. 자, 제 추천 마권에서는 이 두 마리의 동반입상 마권은 존재하지 않는, 제 추천 마권에서는 허구의 마권입니다. 저는 이 마필들을 확실히 제압할 놈, 그런 사연 내용 가진 놈을 가지고 놓고 때립니다. 자, 거기에 인기도 밀려있지만 이번 심하게 한번 때려본다는 승부의지 만땅인 마필, 숨겨서 박박 깔고 나온다는 그 마필 주력 한 방으로 노립니다. 아무튼 1사 이상인은 내측 아치 여건은 걷어내고, 예, 많은 인기 몰 세 마리 마필이죠. 다시 두손 KN특급 천둥세자 이런 마필들은 뒤로 돌리거나 그 중에 한 마리 정도는 꺾어낼 의향도 있습니다. 인기도 믿지 마시고 한번 제대로 배당을 노리고자 합니다. 이경주입니다. 거리가 1200m 국산 6등급 별정의 방식이죠. 14마리가 뛰는 경주로, 자, 이번 경주는 게이트 열리면은 빠르게 선행 아니면 선두권 공략 할 것으로 보여지는 덩치 좋은 마필이죠. 5번마 배유준 마바 골든 찬스. 자, 아직 마무리 훈련 과정은 checking이 안 됐지만, 자, 이 마필 연속 2등, 뭐 쌍대가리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입상의 한 자리는 가장 유력하다. 예, 현장에서 큰 문제 없는 한 놓고 때립니다. 도전마로서는 게이트 2점 아는 1번마 원더풀 금성, 그리고 7번마 3명 햇살, 이런 마필 도전, 그리고 이현종 기수의 초원의 기적 도전말 옵니다. 이게 다가 아니죠. 예, W 표시하십시오. 터짐은 이름 바로 박병기수의 신의 축복 17번 뛰어서 빵승 5살, 예, 아까울 게 없는 말이고 말이 좀 좋아졌어요. 이놈을 이번 경주 터지면 이놈 다이너마이트로 소개드립니다. 상경주입니다. 제가 두 번째 승부처로 가겠다고 했죠? 예, 1200거리 14마리 사이상인 말입니다. 이번 경주에서 그냥 입상 자신 없는 마필, 적중 완전 기본입니다. 사이상에는 2번마 챔피언 가문과 7번마 일양달마.
이 두 마리는 뒤로 돌리거나 잘라내고 10번마 펜시펜치 걷어내고 이미 와 있어요. 믿으세요. 그놈의 어떤 마필을 붙여먹느냐 그게 중요해요. 그런데 인기말을 붙여먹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2번, 7번 정도만 살짝 방어 안고 들어가도 이놈들이 2등 버티면 대가리 따로 있으니까 예, 이만큼만 먹고 이놈들이 무너지면 왕창 배 터지게 한번 먹자고요. <clears throat> 아무튼 이번 경주 뭐 적중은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보십시오. 돈질만 잘하시면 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꼭 함께해 주십시오. 사경주입니다. 자, 거리가 1312마리 혼전 가능성이 많은 그런 편성입니다. 자, 게이트가 열리면은 1번, 4번, 거기에 3번 대세만세, 그리고 외곽에 있는 금성차미, 이런 마필들의 선행 공략으로 경주는 시작이 됩니다. 자, 과연 동반 입상 가능할 것인가? 물론 될 수도 있지요. 하지만 1번마 원더풀 K나 3번마 대세만세, 3마 프린세스 삭스, 자 그리고 외곽 금성차미, 이런 마필들은 지구력 장담 못해요. 끝걸음이 편원선행 아니면 무뎌질 수가 있어요. 동반 입상 가능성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대세만세 이놈이 선입이 좀 돼요. 저는 1번과 4번 원더풀 K 프린세스 삭스 금성 차밍의 동반 입상은 없는데 배팅 충마 대세만세 우에다기스 아니면 함안시간장 바로 글로벌 천사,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인기도 무시하고 현장에서 딱 걸린 그놈 확인해야 될 상황이 하나 남아있어요. 그 부분 확인해가지고 여러분께 시원하게 오픈하면서 고배당, 중고배당 노리겠습니다. 저배당 인기도 믿지 마시라. 5 오경주입니다. 메인 승부처 5경주. 거리 1400m 14마리가 뛰는 경주죠. 한 마리로 터집니다. 터졌습니다.
예, 이런 마필들은 저한테 찾지 마십시오. 7번마 하루 찍어냅니다. 11번마 브라보메이 걷어냅니다. 자, 그리고 많은 인기를 모을 두 마리 3번 와일드 킹덤과 문세영 기수의 원더풀 조이. 지난주 문세영 기수 안 나왔죠? 예, 원더풀 조이. 이런 말은 뒤로 살짝 돌릴 예정입니다. 이놈들보다 보다 확실한 입상 유력마. 거기에 상상 불허의 깜짝 놀랄 다이너마이트. 그 두 마리로 한방 승부하기 때문에 메인 승부입니다. 6 6경주입니다. 이 거리가 1400m 9마리 뛰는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가 1번마 로이얼 엘비스, 그리고 하정훈 기수의 6번마 문학파이어, 이 두 마리의 선행 선두권 공략, 거기에 남산의 별 5번마, 그리고 유승환 기수의 피버디니, 이런 말의 선입전개, 그리고 멀로 기수의 문학산이 막판 추입을 시도하는 그런 그림으로 경주가 진행될 것입니다. 이번 경주 역시 사이상에는 1번마 로얄 엘비스, 주로 상황이나 마필 상태를 보고, 예, 마무리 훈련 과정 보고, 예, 9번마 피버디니 인기도 무시하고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놓고 때리겠습니다. 그러면서 5번마 남산의 별, 예, 6번마 문학파이어의 도전수에 다이너마이트 터지면 이놈은 7번마 문학산이다. 문학산이다. 자, 문세영 기수 탑닥에서 계속 얼레벌레 팔려주는 말이 있는데, 아메리칸 포스원 역시 아직은 제가 볼 때는 안 되는 말입니다. 편한 선행 아니면 안 되는데 선행이 쉽지 않은 그런 편성입니다. 7경주입니다. 거리 1200m 혼합 4등급 핸디캡 13마리 뛰는 경주. 자, 현장에서 크게 문제가 없다면 빅터문이 선행 아니면 두 번째 따라가면서 입상의 한 자리, 쌍대가리는 아닐 수도 있어요. 왜? 초반에 힘을 써야 되니까. 선두권을 제압해야 되니까. 선행 나선 놈을 압박하든가 넘어서야 하니까. 입상의 한 자리는 유력합니다. 다만 쌍대가리는 아닐 수도 있어요. 도전마 게이트가 좋은, 주로가 가볍다면 1번마 마이 멤버가 등짐도 가벼우니까 선행 버티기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고요. 예.
바로 다비드 기수의 9번마 글로벌 럭키. 글로벌 럭키. 근데 이 말은 체구가 너무 작아요. 예, 체구가 너무 작아요. 그리고 13번마 문약지에 나타나는 게이트도 밀려있고 등짐도 너무 무거워요. 이런 불안 요인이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불안 요인이 있다. 저는 이번 경주 오히려 빅터문의 도전마 마이 멤버. 자, 주로가 물론 무거우면은 이 말필도 쉽지 않아요. 그러면 10번마 마이티붐이나 11번마 세네선. 자, 그리고 3등만에도 배당마 바로 2번마 돌격 앞으로가 다이너마이트 3등만에도 고배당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자, 오늘 하이라이트 승부처 거리 1200m 2등급 거두 절미 사이상 말입니다. 이번 경주 인기마 3마리 아주 배당판을 좌지우지할 거예요. 3번마 찰리 스타일, 6번마 라운탑내 1조 마피, 21조 인봉춘마나, 그리고 하만식 기수의 8번마 매니 히어로. 자, 이 세 마리가 대길 준대길 그리고 세 번째 인기 마권. 이런 마권을 저한테 원하시는 분은 안 오셔도 됩니다. 저와 안 오셔도 됩니다. 이런 놈들이 입상하기를 바라는 분들은 저와 함께 안 오셔도 됩니다. 저는 이 세 마리 찰리 스타일, 라운텐맨, 매니 히어로 이런 놈들 중에는 제 충마도 없고 제 주력 마권도 없어요. 이런 마필 중에 한 마리 정도가 한 2등 하면은 이 정도 챙기자고요. 이 세 마리가 몽땅 무너지면 우리는 어마어마하게 챙길 수가 있어요. 마지막 경주 굿바이 장외 만루 홈런에 도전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자, 바로 부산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부산이 오늘 6개지요. 서두에 언급했지요. 2경주 배당 강국, 5경주 메인, 6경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자, 1경주 거리 1000m 국산 6등급 결정 A방식 12마리가 뛰는데 3번마 킹 엘리가 선행을 나선다면은 사실 그래요. 물론 이런 마필들이 선입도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주행심사 과정에서 순발력은 보여줬지만 지구력은 검증이 안 된 말이거든요. 그런데 인기마예요. 바로 유현명 기수의 뮤직박스, 그리고 최상현 기수의 5번마 캐치 더 스카이. 킹 엘리를 놓고 살 때는 이 두 마리가 크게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길, 준대길 정도까지 팔리겠지만, 자, 이런 마필, 그리고 10번마 닥터 탱고 사이상이 딱 두 방 드리겠습니다. 캐치 더 스카이나 뮤직박스, 닥터 탱고가 들어오면 못 맞힙니다. 사이상인 말입니다. 1번마 스프링 파이어, 예, 그리고 같은 마방에서 출전한 8번마 스타라이트, 그리고 해선양의 디 러블리 퀸 6번마, 이런 마필 중에서 오히려 인기도는 떨어져 있지만 입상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이 이 사이상의 편성 전개를 보는 부산 일경주입니다. 각질 충돌. 자, 킹 엘리가 도주로 빼는 순간, 물론 도주로 빼서 그 다음 따라가는 놈도 편히 가면서 선행 역할, 따당 막권도 가능은 합니다. 그런 막권이 실제 해요. 하지만 캐치 더 스카이, 뮤직박스, 닥터 탱고 이런 마필이 들어오면 못 맞추는 거고, 1번마 스프링 파이어, DWQ, 8번마 스타라이트 중에서 때리고 맞히고 딱 두 방. 중부배당이 되겠죠, 당연히. 딱 현장에서 음성 문자 통해서 두 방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무조건 안 된다고 안 했습니다. 검증이 안 됐다고 했어요. 킹 엘리를 놓고 때릴 때는 이경주입니다. 자, 거리 1300m 국산 6등급 결정 A방식 14마리가 뛰는 경주인데, 자, 인기도 믿지 마십시오. 인기도 철저히 무시하고 붙으셔야 됩니다. 1300이란 거리, 쉽지 않은 거리입니다. 최하위군 6등급 마필한테는.
사이상이가 힌트, 예, 팁을 드리면은 사이상이는 이번 경주 좀 얼레벌레 팔리더라도 광희기수의 승리의 길이나 조인공 기수의 10번마 애니라인, 그리고 외곽에 있는 13마 승리대로 이런 마필은 안 봅니다. 이런 마필들은 사이상이한테는 예, 3마 성산불꽃 포함해서 찍어내는 마필들입니다. 사이상이는 말입니다. 인기도 무시하고 이번 경주 붙는 경주인데 4번, 9번, 10번, 13번만 걷어내고 충마 이 둘 중에 한 마리를 놓고 때릴 겁니다. 지난주에도 정확한 사연 내용 알려드렸죠. 바로 27조 이상형 마방 승리 퀸이나 아니면 19조 7번마 애니카걸 놓고 거기에 완전 백판 다이너마이트 그 한 마리를 붙여가지고 고배당 한 방 도전합니다. 3경주입니다. 거리 1200m 국산 5등급 핸디캡 8마리 뛰는 경주. 라운더 파워 3번마 인정하십니까? 저는 인정합니다. 현장에서 큰 문제가 없으면 이 마필 놓고 때립니다. 자, 사이상이 선언합니다. 때리고 마치고 딱 두 방만 드리겠습니다. 인기도 무시하고 1번마 맨 오브 더 월드, 2번마 퍼스트 모카시, 퍼스트 모카시, 거기에 썬더 모카시는 자마죠. 3마 썬더 베가스, 8번마 BK 파워. 이 중에서 인기도 무시하고 때리고 맞춰 그 두 마리 두 방 딱 두 구멍으로 적중과 환수 동시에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자, 거리 1200m 국산 4등급 핸디캡 14마리가 뛰는 그런 경주죠. 그레이트 보스 58kg 등짐은 지금 버겁지만 예, 체구가 좋은 마리 1번 게이트. 적어도 쌍대가리는 아닐 수도 있어요. 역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입상의 한 자리는 이렇게 보입니다.
도전마 7번마 닥터패션과 닥터패션, 그리고 11번마 미녀봉. 그나마 배당이 나면 그대로 오픈합니다. 6번마 영광의 타입, 아니면 정도현 기수의 9번마 레거시가 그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장에서 아마 역상까지 한번 제대로 노려보겠습니다. 5. 자, 오늘 메인 승부처 터지기 딱 좋은 편성입니다. <clears throat> 14마리가 뛰는 이번 경기 사이상이한테는 말입니다. 2번마 골드티켓, 10번마 영광특급, 12번마 BK룩스, 이런 마필들은 일제히 지우고 오십시오. 그리고 사이상이는 뉴스메이커와 프리덤 나이트, 현명이, 페로베치, 이 두 마리는 살짝 뒤로 안고 갑니다. 이 마필들을 기절시킨 마필, 떡실신시킨 마필, 그 두 마리로 고배당 승부 한 방에 도전합니다. 자, 마지막 라스트 하이라이트 승부처 바로 6경주입니다. 자, 오늘 공교롭게도 서울 8경주, 부산 6경주가 하이라이트 승부처인데, 사이상이가 원래 마지막 경주를 승부처를 안 잡지요. 예, 물론 마지막 경주 적중률은 높아도, 왜냐하면 마지막 경주에 그대로 몰빵 때리라고 돈을 갖고 <laughs> 있으라기도 그렇고, 이왕 따신 분한테 몰빵 때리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미 다 털려있는 분한테 몰빵 때리라고 올인하라고 하기도 그렇고. 자, 그런데 꼭 노리고 싶은 말이 나왔기 때문에 서울 8경주와 부산 6경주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가는 겁니다. 사이상이는 말입니다. 인기마 조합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현명 기수의 3마 마크 에이스는 걷어내고 5번마 투투 칼튼, 서손 기수의 승리 토우트, 거기에 2번마 두무산, 이런 마필도 뒤로 돌리거나 잘라내는 마필입니다. 드디어 그놈이 승부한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런 대가리 승부 가능한 판때기 만났다.
그놈의 최소 50배 이상, 50배가 아니라 100배 이상 주력 한 방으로 노리겠습니다. 아마 복연으로만 때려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단통 막권을, 단통 주력 막권을 여러분께 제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요일자 5월 22일자 방송을 마쳤는데 아직 경마 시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요. 좀 더 살피고 마무리 훈련까지 추가로 들어오는 사연, 내용, 팩트 확인하고, 자, 그래서 이제 텍스트와 녹화본 방송이 올라갈 겁니다. 본 방송 유튜브에도 올라가고 UCC 방송으로도 올라갑니다. 자, 그게 다가 아니죠. 바로 토요일날 경마 시작 시간이 몇 시죠? 11시입니다. 3시간 전에, 3시간 전에, 예, 금요일자는 3시간 전이니까 10시죠. 토요일자는 8시. 핵심 키포인트 전경주 마무리 총정리, 실시간 방송, 실시간 유튜브 8시에 오픈합니다. 스타트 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예, 하십시오. 아마 후회하지 않는 그런 내용들로 즐비할 겁니다. 예, 그리고 아마 그 내용이 현장에서 최소 8, 90% 그대로 아마 밀어붙이는 그런 마필들, 그런 마권주, 그런 배당주, 그런 다이너마이트들입니다. 자, 일요 경마방송에서 여러분을 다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이었습니다. 필승!